윤석열이 따라다니는 유튜브가 없어가지고 저기 유튜브가 안 보입니까? 다 조금씩 자제하고 말이지. 어? 나름대로 말이지. 어? 서문시장 가서 할 때는 이거 홍보물을 써야 되는데 우리가 좀 뒤로 물러서자. 또 젊은 사람들이 앞장서도록 하자. 이런 것은 거기 분노 표출하러 그래 나온 게 아니잖아요. 장기적으로 대통령 선거, 지방선거, 국회의원 선거 이 선거를 통해서 우리가 교섭단체를 만들고 아까 이성우 최고 말대로 후보가 없는가 없을 가능성도 있다. 이제 이 판이 지금 공작정치에 말려 들어가면은 유튜브 있는 데서 당직자가 말이지 고래고래 고함을 지르고 말이야. 어? 유튜브는 욕설을 말이지 그 자리에서 욕설하고 말이지. 상인이고 뭐고 없이 말이지. 이런 모습들이 여러분 적나라하게 그냥 다 비춰버린 거예요. 적나라하게 여러분 다 비춰버렸다. 오늘 참여해 주신 유튜브 분들은 나름 자제력을 가지고 뒤로 빠져있는 모습들을 제가 보고 있습니다. 특히 허준 선생님 같은 경우에 뒤로 많이 빠져서 이 그림 저 그림 많이 찍어주셨는데 이제 우리가 한 배를 탔으면은 좀 자제하고 말이지.